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다움과 건강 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과일 그리고 건강에 있어서 슈퍼푸드로 불리는 바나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나나는 우리 일상 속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다양한 과학적 사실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나나는 달콤하고 부드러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완벽한 간식이지만 과연 올바르게 섭취하고 계신가요? 올바른 섭취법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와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위험한 조합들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나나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조심해야 할 음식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유익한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바나나의 건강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여러가지 건강에 놀라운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과 칼륨은 신체 기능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로 이 두 가지를 충분히 섭취하면 스트레스 해소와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 및 근육 이완에 효과적이며 불안감을 감소시키고 숙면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불안감을 감소시키고 숙면을 돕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하죠. 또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시켜 우울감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에는 약 420mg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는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 따르면 칼륨이 나트륨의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칼륨 성분은 나트륨을 중화하는 데에도 효과적이어서 신체 노화 방지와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하죠. 또한 비타민 B6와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게다가 바나나는 섬유질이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시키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의 섬유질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화를 돕는 효능 덕분에 많은 분들이 간편하고 든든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바나나를 찾으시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적당한 섭취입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에 바나나를 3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적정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에 필요한 칼륨과 섬유질을 적정량 섭취하면서도 과도한 칼륨 축적을 피하기 위한 권장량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나나가 아무리 건강의 보물이라 해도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에는 많은 칼륨이 들어있는데 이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칼륨을 배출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칼륨 혈증은 혈중 칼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져 심장 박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태로 메이오 클리닉에 따르면 심각한 경우 심장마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심장에 부담을 주고 심각한 경우 심장 박동의 불규칙성을 초래할 수 있으며 나아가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에 포함된 당분이 과도하게 섭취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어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나나와 함께 섭취하면 절대 안 되는 위험한 음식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나나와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 우유 쉐이크를 즐기시는데요. 이는 사실 소화 불량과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조합은 위산 과다를 일으켜 소화에 어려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민감한 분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락토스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문제가 될 수 있으며 이는 유당을 소화하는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할 때 발생합니다. 특히 락토스 소화 효소가 부족한 사람에게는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구마와 바나나를 함께 먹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 조합은 체내 칼륨 수치를 과도하게 높여 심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와 감자를 함께 먹는 것도 좋지 않은데 감자의 전분과 바나나의 높은 당분이 결합하여 소화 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은 이 조합이 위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바나나와 옥수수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 조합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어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나와 맥주를 함께 마시는 것은 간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당분이 알코올 흡수를 빠르게 하여 알코올성 간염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당분은 간의 대사 부담을 증가시켜 알코올의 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나나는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낮은 칼로리와 높은 섬유질 덕분에 체중 관리에도 유익하죠. 하지만 바나나의 비타민C와 칼륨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흡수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섭취 시간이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바나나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의 칼륨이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건강에 문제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바나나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함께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주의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바나나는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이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적당히 섭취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맞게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나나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그 조합에도 주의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